예, 이제 한 주가 남았습니다. 뭐가 남았죠? 예, 새생명 축제가 한 주가 남았는데요. 금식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유, 목사님, 저는 일하는데요. 금식 못하겠는데요. 그래도 하십시오. 예, 뭐 저녁 금식하셔도 되고요. 점심 금식하셔도 되고 아침 금식하셔도 됩니다. 또 새벽 기도에 나오셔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새벽 기도 나오시는 분들만 아멘 하셨고, 제가 책상을 세 개 더 사놨습니다. 왜 사놨을까요? 채우라고. 뭐 그런 것도 있지만 가끔가다 새벽 기도에 보면은 자리가 또 좁기 때문에 다 차서 다른 교회에서 오시는 분들이 가끔 이래 오시잖아요. 그럼 자리 이렇게 눈치 보면서 앉는 게 마음이 참 계속 그랬습니다. 얼마나 새벽에 급했으면은 본교회에 가지 않고 새벽에 나왔을까 생각하면은 그분들이 뭐 일 년에 몇 번은 안 오시겠지만 편안하게 오셔서 기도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자리를 마련해 두었습니다. 자리 걱정하지 마시고 새벽에 나와서 또 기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기도하는 한 주간이 되고 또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또 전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잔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잔치에 손님이 많아야 됩니까? 적어야 됩니까? 혹시 잔치하면서 아, 이 손님이 적게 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그죠? 잔치를 베푸는 사람은 없겠지요. 잔치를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그 잔치를 빛내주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또 잔치에 대해서 지금 잔치 자리에 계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죠. 본문의 배경에 대해서 어, 바리새인 중에 어, 지도자가 예수님을 잔치에 초대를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잔치에 초대를 받은 사람들 중에 예수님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참석했는데 서로 높은 자리, 특별한 좌석에 앉고자 경쟁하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일침을 놓으셨죠. 뭐 가만히 그냥 드시고 가셔도 되겠지만 초대받은 사람들에게는 끝자리에 앉아라. 그리고 초대한 사람에게는 어, 뭐 부유하고 이런 사람들 초청하지 말고 너에게 갚음을 줄 수 없는 가난한 이웃들, 그런 사람들을 초청해라. 사실은 본문 말씀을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은 우리 인생에 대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목표가 어딥니까? 항상 우리는 위잖아요. 우리가 조금 더 윗자리에 올라가고자 우리는 오늘도 애쓰고 힘쓰고 어떤 자리에 우리가 중심에 앉고자 최선을 다하는 우리의 삶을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그 삶을 보지 말고 아래로 보라는 거예요. 단순히 우리가 뭐 잔치했을 때 끝자리에 갔다가 윗자리로 올라가는 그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목표가 저 높은 곳을 향해서 자꾸 자꾸 그게 아니고, 그리고 초청하는 주인도 마찬가지예요. 높은 사람 친하고 높은 사람 관계 맺고 자기에게 유익이 되는 사람, 그런 사람과 함께 어울리고 내가 이 정도 사람이야, 그것을 생각하지 말고 낮은 사람, 초청되지 못하는 사람에게 눈이 가라는 거예요. 마음이 가라는 거예요. 그런 말씀을 듣고 있던 한 사람이 이렇게 또 묻습니다. 이렇게 그냥 말하는 거예요. 오늘 읽었는 말씀의 위에 보면 십오 절에 보니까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지금 같은, 지금 똑같은 위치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말씀하시느냐? 그 듣고 난 뒤에 하는 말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됩니다. 여러분, 인간의 아무리 큰 잔치에서 떡을 먹는 것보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것이 복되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마 이 고백은 참 좋은 의미로도 사용되어질 수도 있겠지만 은연중에 이런 마음이 있을 수도 있어요. 뭐냐 하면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을 사람이, 먹는 사람이 그 당시에는 누구라고 생각되겠습니까? 지금 이 잔치에 와서 떡을 먹는 자, 그죠? 그 사람 누구겠습니까? 당시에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서 떡을 먹을 수 있는 사람은 유대인들은 자신들 뿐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 중에서 만약에 이렇게 말한 사람이 바리새인이라면은 내 정도가 되니까 그래도 내가 이 잔치에 참석할 수 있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마지막 그 천국 잔치에 내가 초대받지 않을까? 나는 그 자리에 가서 그 떡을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서 그냥 넘어가시지 않습니다. 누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을 수 있는가? 예언적인 비유를 드시는 거예요. 이 말씀은 예언적인 거예요. 이렇게 될 것이라는 것 동시에 너희들 이 말씀을 듣고 깨달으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라. 마태복음에는 똑같은 사건이 나와요. 똑같은 말씀이 나오는데 마태복음에는 왕의 잔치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왕의 아들의 혼인잔치에 초청을 하는 그 장면이에요. 여러분, 왕입니다. 왕의 혼인잔치에 초청을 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혹시 죄송한 표현인데 요즘은 그렇지 않겠지만 만약에 여러분, 그냥 요즘 시대와 다르겠지만 대통령의 아들이 장가를 가요. 여러분 가실 분? 초청을 안 받았어. 가실 분? 그죠? 이상한 사람이죠. 초청을 안 받았는데도 가는 건 좀 이상하지요. 그럼 반대로 초청을 받았어요. 여러분 가겠습니까? 안 가겠습니까? 아, 뭐 대통령 좋아하는, 예, 예를 들어서 뭐 좋아하는 사람은 또 가겠고 친인척은 또 가겠지만 여러분 영광스럽게 가지 않겠습니까? 야, 나는 초청 받았어. 그런데 보십시오. 십칠 절에 보니까 많은 사람을 청하였고 그리고 이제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뭐냐면 이제 준비가 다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갑작스럽게 초청하는 거 아니지요. 뭐 이 당시에 풍습으로 봐도 갑작스럽게 잔치 준비했으니까 오세요 이거 아니에요. 잔치를 준비하고 먼저 초청할 사람 명단을 뽑고 그 명단을 가지고 종들을 시켜서 초청장을 보내요. 이 잔치에 참석하시겠습니까? 라는 것을 먼저 물어요. 그러면 이제 대답을 한다는 거죠. 예, 제가 어떠한 일로 참석을 못하실 분들은 아, 참석을 못한다는 것을 사유를 들어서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 뭐냐면은 초청을 받겠지요. 야, 이 영광스러운 자리에 내가 참석하겠습니다 라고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주인은 어떻게 합니까? 아, 올 사람의 명단이 정확하게 이렇게 나왔으니까 그 잔치를 준비하는 거예요. 그냥 준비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더 명확하게 하면은 그 잔치 자리에 앉을 명단 그 의자까지 어떻게 해요? 다 이렇게 정해놓는 거예요. 여기는 누구 앉고 여기는 누구 앉고.
뭐 오늘날 여러분 우리 개인적인 결혼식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결혼식 가면은 그죠? 그죠? 뒤에 서 있다가 밥 먹으러도 가고 뭐 앞에 꼭 안 앉아도 괜찮잖아요. 뭐만 보내소서? <laughs> 요즘 보니까 부주만 보내도 뭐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뭐. 그러니까 과거에 우리 잔치를 생각하면은 이야, 이게 얼마나 중요한 잔치고 또 먼저 이 초청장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겠다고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준비가 다 되어서 이제 두 번째 종들을 보내서 이제 준비가 다 되었으니까 오십시오라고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보십시오. 십팔 절에 다 일치하게 뭐 했다고요? 사양했다라는 겁니다. 이유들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십팔 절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무엇을 샀음에. 십팔 절 무엇을 샀다고요? 밭을 샀대요. 그래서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그리고 십구 절에 보니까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샀음에, 여 다섯 겨리, 겨리라는 것은 뭐죠? 이게 어, 쌍, 음, 쟁기를 이렇게 어, 방언으로 이렇게 겨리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즉 말해서 여기에 뭐냐면은 다섯 겨리라는 말은 소 두 마리가 이제 한 겨리, 한 쟁기를 이렇게 이끌고 가거든요. 그러니까 다섯 겨리라는 뜻은 소를 몇 마리 샀다는 겁니까? 열 마리 샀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당시에 보통 집에 소가 있다라는 것은 엄청난 부자예요. 그리고 웬만한 사람들도 소 두 마리 정도를 가지고 농사를 짓지 소 열 마리를 가지고 농사 짓는 부자 없어요. 그런데 소를 열 마리 샀다는 것은 뭐예요? 그만큼 넉넉한 권세가 있고 부자라는 거죠. 그런데 내가 소 열 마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이십 절에 보니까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핑계들이 다 있어요. 이유가 있어요. 그런데 뒤에 보니까 이 말을 듣고 어떻게 해요? 이십일 절에 보니까 집주인이 노하여라는 거예요. 화가 났다라는 거예요. 저는 옛날에 성경 읽으면서 집주인이 왜 화를 낸지? 아니, 잔치를 베푼 것도 자기고, 그리고 잔치에 초청했는데 못 올 수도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냥 아, 못 오는갑다 섭섭한 것은 이해되는데 화가 났어요. 화가. 왜 화났을까 곰곰이 생각했는데 나는 뭐 안 와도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제 성격은 원래 뭐 그럴 수도 있지 이해하는데 이 당시로 보면은 이해할 수 없는 문화라는 거예요.
즉 말해서 잔치에 초청했는데 두 번째 초청했을 때 오지 않는 것은 진짜 그 당시 문화로서는 그 집안을 무시하거나 아니면은 엄격하게 말하면 왕의 잔치라면은 왕과 전쟁하겠다는 전쟁 선포와도 같다라는 거예요. 근데 핑계는 뭐예요? 여러분 보니까 밭을 샀기 때문에 나는 나가봐야 되겠다. 여러분 들어보면 그럴듯해요. 여러분 밭 사면서 확인 안 하고 밭 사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래서 은밀히 한번 따져보자는 거예요. 여러분 밭을 샀어요. 살 때 안 나가보고 샀다가 아이고 나중에 사고 난 뒤에 나가서 밭을 사는 사람. 밭을 안 사봤기 때문에 잘. 여러분 그러면 집 사는데 집도 안 보고 일단 계약부터 해놔놓고 다 하고 난 뒤에 나중에 집 보러 가는 사람. 뭐 너무 바빠서 그럴 수도 있겠지요. 아니죠. 다 확인했어요. 여러분 소 열 마리 사는데 소 확인 안 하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까? 다 이미 확인했어요. 그 열 마리 정도 산다는 거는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다 확인했는데 뭐예요? 핑계로 지금 내가 시험하러 간다. 시험 다 했어요 벌써. 누가 들어도 뭐예요? 그 말은 핑계라는 거예요. 그럼 마지막은 한번 보십시다. 나는 장가 갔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다. 신명기 이십사 장 오 절, 여러분 옆에 성경에 보면 신명기 이십사 장 오 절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때 어 쉽게 말해서 전쟁이 일어나도 일 년 동안 군인으로서 징집의 대상에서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뭐냐면은 결혼했을 때는 일 년 동안은 쉬게 해줘요. 뭐 대를 이어야 되는 그런 문제도 있고 또 아내를 위해서 일 년 동안은 군대에 소집하지 않도록 법으로 정해놨어요. 여러분 지금 전쟁이 일어났습니까? 뭐예요? 잔치잖아요, 잔치. 여러분 장가 갔어도 잔치에 참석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 아내한테 물어보고요. 그렇게 대답하시려고요? 아니에요. 지금 이유가 있지만 모든 그 이유가 사실은 핑계라는 거예요. 그리고 모두가 어떻게 해요? 일치하게 사양했다는 것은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연히도 아니고 모든 사람이 일치하여 사양했다라는 것은 뭡니까? 이것은 심각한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에는 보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종들까지 잡아 죽이는 장면까지 이렇게 묘사되고 있어요. 그래서 단순하게 이것은 거절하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당신을 나는 왕으로 인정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당신을 대적하겠습니다. 라는 표현이라는 거예요. 이게 그냥 단순하게 잔치했는데 아유 나는 오늘 바빠서 못 가겠습니다. 그런 뜻이 아니었다는 거죠.
또 조금 더 생각해 보면 이들이 지금 무엇을 더 소중히 여겼다는 겁니까? 잔치보다는 뭘 소중히 여겼다고요? 자신의 밭, 자신의 소, 그리고 자신의 그 행복. 비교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다 계산해요. 계산 없이 행동하진 않죠. 잔치에 가는 것이 더 나에게 유익이 될까? 아니면 내가 지금 밭에 가는 것이 더 유익이 될까? 계산해 보니까 자기에게 만족을 주는 것은 뭐라고요? 밭에 나가는 거예요. 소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내 아내와 나의 가정에서 그냥 있는 것이 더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주인이 베푼 그 큰 잔치는 가지 않아도 나는 충분하게 만족한 삶을 살 수 있다고 계산이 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 사는 인생들은 나름대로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만족을 거기에서 찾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가 누구냐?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가 필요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가 허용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은 누가 가겠습니까? 누가 가겠어요? 천국을 사모하는 사람이 가는 거예요. 천국이 없어도 나는 괜찮아요 하는 사람은 천국 안 갈 거예요. 못 가는 게 아니에요. 안 가는 거예요. 안 가는 거. 우리 하나님께서 엄밀히 따지면서 야, 너, 너 보니까 이건 너 착하게 살았네, 천국, 이런 거 아니에요. 오늘 말씀을 보면은 누가 천국 잔치에 참여하느냐? 여러분, 천국 잔치를 정말로 내가 은혜인 줄 알고 그 잔치가 초청받았으면 내가 은혜인 줄 알고 깨닫는 사람이 천국 잔치에 간다는 거예요. 못 오는 거 아니에요. 못 오게. 여러분, 오늘 만약에 여기, 여기 저기 앞에서 야, 당신은 오늘 보니까 못 들어오겠네요. 그러면은 여러분 들어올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은 누구냐? 자신이 은혜에 내가 초청받았는 것을 은혜로 생각하는 사람이 천국 잔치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하면서 주인이 어떻게 말해요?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지금 잔치는 다 준비되었어요. 먹을 것도 준비되고 자리도 다 준비되었는데 그 자리에 초청된 사람이 지금 없는 거예요.
뭐 요즘 그런 아, 아르바이트도 있다면서요. 하객 아르바이트 <laughs> 있대요. 그, 뭐 그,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럼 잔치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참 마음이 그렇다는 거. 자리가 비었는데, 비었을 때. 그래서 빨리 시내 거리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 몸 불편한 자들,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원래 초청되지 않았던 사람들, 그 사람들을 초청하는 거예요. 더 엄밀히 말하면은 초청될 자격이 없는 사람들을 초청하는 거예요. 야, 이거 또 이렇게 보면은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야, 처음부터 그 사람들 초청하지. 그런 의미로 또 받아들이시는 분 있죠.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우리가 어떻게 초청받았는가를 지금 말해주는 거고, 그리고 천국 잔치를 지금 거부하는 너희 교만한 너희들을 향해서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유대인들 너희들을 향해서 지금 제가 예언적인 비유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들이 지금 상황이 지금 그 상태라는 거예요. 너희들 삶의 만족함을 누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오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대신에 세리와 죄인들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몰려들었잖아요. 아픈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왔잖아요. 그들 눈에는 초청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 법적으로 아니면 상황적으로 아이고 레벨이 안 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초청하라는. 그런데 보십시오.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의 지금 마음은 뭐예요? 이 자리가 가득 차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모두 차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야기합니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로 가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여기에 뭡니까? 지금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 이제는 길과 산 울타리라는 말은 뭡니까? 성의 범위를 넘어서는 거예요. 그래도 성 안에서 있던 가난한 자들, 맹인들, 그리고 몸이 불편한 자들, 우리 사람으로 생각하면은 아이고 저런 사람은 오지 않아도 돼 라고 생각하는 그 모든 사람까지 그 잔치에 초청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자리가 남았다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초청했겠습니까?
이제는 그 성을 넘어서 우리로 표현하면 뭐예요? 아예 바깥에 있는 사람들, 영적으로 보면은 이방인들, 유대인이 아니고 이방인들에게도 가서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여러분, 그 잔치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생각할 때 천국 잔치에 갈 수 있는 사람은 내 정도는 되어야 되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천국 잔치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떡을 먹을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이것이 은혜입니다 라고 깨닫는 사람. 그래서 그 길가에 있는 사람, 그리고 그 사람들이 몰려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천국 잔치에는 누가 들어갔습니까? 이 잔치의 값어치를 아는 사람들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계산해서 이 잔치가 값어치가 없는 사람들은 들어가지 못하지만 이 잔치가 얼마나 영광스러운 잔치고 얼마나 풍성한 잔치고 이 잔치가 얼마나 참 소중한 잔치인가. 그럼 당시에 먹을 것이 없는 그 시대에 내가 초청받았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날에도 그런 참 우리 어르신들 보면은 잔치 가가지고 준비하는 거 있잖아요. 요즘 준비 잘 안 하시겠지만 비닐봉지 이렇게 주, 준비해가지고, 그죠? 집에 있는 그 자식들 먹이려고 그 옛날부터 오는 좋은 관행이에요. 왜요? 집에 있는 사람들 못 먹으니까 내, 나는 이렇게 먹었는데 그 마음이 쓰여가지고 그 봉지 준비했다가 이렇게 다 준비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이렇게 먹이는 거잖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당시로 생각해 보면 그 잔치에 가서 나는 이렇게 먹을 수 있다라는 거, 그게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습니까? 그게 얼마나 감격스럽겠어요. 그래서 이 천국 잔치에 떡을 먹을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 겸손한 자들이에요. 나는 이 잔치에 참석할 수 없는 죄인이고 멀리 있던 이방인인데 은혜로 은혜로 내가 초청받았다. 여러분, 그 마음이 있다면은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우리가 예배드릴 수 있는 존재로 구원받았고 예배드릴 수 있는 그 부름 앞에 우리가 나아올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입니까? 여러분, 이 잔치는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말씀하시는 것은 차례대로 뭐 순서대로 불렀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이 잔치 나 같은 사람에게도 초청되었다는 것 자체가 은혜라는 것을 깨달으라는 거예요.
나는 이 잔치에도 내가 참석할 수 있고 나는 뒤에 천국 잔치에도 난 참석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면서, 야, 그렇게 복되도다, 이 말이 참 의미가 있는 말이지만 정말 이 잔치에 참여한다는 것 자체가 복되다는 것을 여러분 꼭 잊지 마시고, 내가 은혜로 구원받았으며 은혜로 이 천국 잔치에 참여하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강권하여 내 집을 채우라는 이 말씀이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인 줄 알고 이 자리를 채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천국 잔치가 나의 잔치가 되게 하여 주시고, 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나를 풍족케 하는 잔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